어제 경찰서에서 난 유치장보다 유치원이 더 좋은데라고 하신 거 다 봤습니다.
구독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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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! 구독! 안녕하세요, 여신폭격기입니다. 오늘 서포 돌릴게요.
형, 비상계엄령 때 이재명처럼 라이브 키시고 국회의사당 담 넘으시던데 멋지셔서요.
예? 아니, 아니요.
정말 안양의 이재명이었샤.
자, 뭘 안양의 이재명입니까? 찢어버릴라 이 사람이.
옆집 아줌마 팬티 훔치다 걸려서 뉴스에 나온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아, 옆집 아줌마 팬티를 제가 왜 훔칩니까? 옆집에 이 아줌마가 사는지 안 사는지도 모르는데 이 사람아.
어제 경찰서에서 난 유치장보다 유치원이 더 좋은데라고 하신 거 다 봤습니다.
아, 진짜. 아, 왜 그러세요? 진짜. 아, 왜 그러세요? 안 그랬어요.
할머니들 김장하시는 거 보면서 맛있게 잘 익었네 라며 군침 삼키신 거 해명해주세요.
자, 자, 말이 이상하잖아. 김장을 지금 막 하는데 어떻게 익습니까? 예? 근데 이거 뭐 들어야 됩니까, 여러분들? 쓰레쉬? 수호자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요. 알, 예? 아, 말이 다 달라. 아, 여진? 아, 근데 여진 이름 이쁘네. 어, 너로 정했다. 음, 여진이 잘 지내니? 아, 아, 죄송합니다. 야, 이 새끼야! 여기 있구만! 마! 어, 라고 할 뻔.
형님 유치장에 갇히셔서 저녁은 여경으로 달라고 하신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자, 저녁을 무슨 여경, 아이, 아이씨! 여경은 사마!
형님 편의점 근무하시면서 검사한 민증으로 여성분 집으로 찾아가셨다가 연행되셨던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아니, 아니, 그, 연, 연애가 안 됐으면. 아, 왜 내가 먹어요? 아이씨!
형님 저출산 문제 해결하신다면서 편의점에 파는 콘돔 바늘로 구멍 뚫고 다니시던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아이, 콘돔 바늘로 구멍 안 뚫었습니다. 아, 그 파는 걸 텐데 내가 무슨 편의점에서 민증 검사해갖고 그거를 막 주소를 외워갖고 그 여자분 집을 제가 왜 갑니까?
형님 택시비 만 원 나왔는데 팔천 원 밖에 없어서 이천 원 어치 뒤로 되돌아가 달라고 한 거 다 봤습니다.
아니, 그거를 무슨 밖으로 미쳤습니까? 아, 이천 원어치 어떻게 뒤로 갑니까? 야, 여기 와줘봐. 얘네 다 없어. 야, 내가 이거 일부러 한번 밟을게. 오케이. 그렇지. 야, 이거 일부러 한 거야. 맛있겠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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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겠어. 총총총총총. 맛있겠다. 아! 아! 야, 이거 근데 카직스 그냥 간 거야? 야, 이 싸우고 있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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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형님 지하철에서 배에다 풍선 넣고 임산부 배려석 앉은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자, 배에다 풍선을 왜 넣고, 아, 제가 거길 왜 앉아요? 그걸 왜 쳐놓고 그걸. 아, 갱 존나 못 오네 진짜.
형님 시각장애인 선글라스랑 지팡이 세빈 다음에 시각장애인인 척 여자 화장실 들어갔다 온 거 해명 좀 해주세요.
자, 안 그랬어요. 야, 이 새끼야. 어, 없네. 야, 이 새끼야. 없네. 오케이.
형님 부곡하와이 파도풀장에 오줌 갈겨서 고소 먹으신 거 취하되셨다니 다행입니다.
자, 부곡하 파도풀장에 오줌 갈겨서 고소 안 먹었습니다. 저처럼 청렴 결백한 사람이 어디 있다고. 야, 이 새끼 여기 와드인가? 아, 와드구나.
형님 날씨가 추워졌다며 따뜻해지기 위해선 서로 몸을 비벼야 한다며 이태원 게이바 가시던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아, 이태원 케이박 안 갔습니다. 아, 이태원 케이박 안 갔습니다.
형님 카리나 좋아하신다면서 저번주에 베리나랑 한강에서 데이트 하시던 것 같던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아, 베리나랑 제가 잡았다. 아니, 아니, 아니야. 한, 베리나 씨랑 한강 데이트 안 했습니다. 아! 아! 아이씨. 아, 무슨 베리나님이랑 한강 데이트 안 했습니다.
형님 핸드폰 진동 오길래 말씀드렸더니 거기 아니라고 하시면서 손가락으로 똥꼬 가리키셨던 거 해명해주세요.
아, 아 진짜. 아, 왜 그래? 아, 나 진짜 성격 수치심 들어. 얘들아, 왜 그래?
형님 부산 서면에서 나도 서면 할 수 있다고 소리 지르면서 바지 벗고 열심히 세우시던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소리를 왜 지릅니까, 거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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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내가 갈게. 따라와. 오케이. 야, 일로 와. 야, 일로 와. 야, 이 새끼야. 야!
남탕에서 스노클링 한다면서 잠수하더니 뱀장어 잡았다고 고추 움켜잡은 거 해명해주세요.
자, 나 그 남탕에서 제가, 선생님, 제가 남탕에서 스노클을 왜 합니까? 미치겠네. 거기서 스노클 뭐 자격증이라도 줍니까? 야, 조져버려. 이거 찢어버려. 야, 이거. 야, 야! 야, 미안하다.
형님 이번 연도 수능 시험장에 감독관으로 오셔서 마음에 드는 여자의 뒤에서 귓속말로 소리 지르면 퇴실 조치야 라면서 몸 더듬으시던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자, 아니, 안 그랬어요. 아니, 뭘 소리 지르면 퇴실 조치입니까? 수능 감독감 제가 왜 갑니까 그거를. 할 짓거리도 더럽게 없는 애 진짜. 뭘 그게 형이야 또. 씨.
형님 저번에 비뇨기과 몰래 들어가서 포경수술하는 거 엿보고 입맛 다신 거 해명 부탁드려요.
자, 포경수술하는 거 뭐 몰래 엿보고 입맛 안 다셨습니다. 여자 좋아합니다. 여자. 야, 그래 빨리 가줄게. 야야야, 어디까지 가? 아, 이거 내가 먹어야 돼? 야, 와봐. 아,
형님 차 점검해드렸던 엔지니어입니다. 주유구 안쪽에서 대량의 콘돔이 나왔는데 무슨 짓을 하신 건가요?
예. 아니, 주유구에서 콘돔이 왜 나옵니까? 아이씨.
형님 삼각김밥 드시면서 마요네즈 부족하다고 바지 벗으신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삼각, 나 진짜 나 미치겠네. 삼각김밥 먹는데 마요네즈 부족하다고 바지를 왜 벗습니까?
형님 밤만 되면 그렇게 모텔촌 주변에서 계속 집중, 집중 하시면서 눈 감고 주머니 손 움직이시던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야, 일단 이거 먹어야. 야, 요네야, 이거 이... 아, 이거 한 번이라도 해야 돼. 아, 어차피 이거 끝났어.
스폰지밥 보고 구멍 맞네라고 하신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스폰지밥이 구멍이 많죠? 예, 구멍이 많긴 한데요. 예. 아니, 모텔촌 주변에서 제가 언제 저기 했습니까? 아, 네, 씨.
형, 비상계엄령 터지자마자 북괴를 잡는다고 인천으로 향하시던데 잡으셨샤?
실패했습니다.